안녕하세요. 명품창업사관학교 지준우입니다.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작년 돌아보면 정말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저희 영상 계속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단 6개월 만에 대한민국 명품 도매업체들이 전부 주목하는 최고의 명품 업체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명품을 사고 판매해서 수익을 거두는 비즈니스, 모든 시스템이 검증이 완료됐고요. 거기에 많은 업적들이 있었죠. 저희 처음에 부티크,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2개로 시작했습니다. 근데 지금 몇십 개 다수의 부티크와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은 상품들을 공급받고 있죠. 명품창업사관학교 1기 파트너 대표님들 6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150명의 든든한 파트너와 더 큰, 더 많은 바잉 파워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감사하게도 저희 명품창업사관학교 유튜브 구독자도 3,000명이 돌파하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많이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유익한 정보, 그리고 돈을 벌 수 있는 좋은 정보들 계속해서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사실 앞서 많은 업적을 말했지만 제가 제일 자신 있는 업적은 이거예요. 저희 명품창업사관학교 파트너 대표님들 약 96%가 수익 창출에 성공했습니다. 명품밖에 이거는 못한다고 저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4%의 대표님들은 연락이 두절되신 분들, 그리고 직장이나 개인 사정으로 계속해서 진행이 어려웠던 분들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수익화를 창출시켜드렸습니다. 이분들 저희 끝까지 저희 영업 매니저들 통해서 계속 연락을 시도했는데 결국에는 개인 사정이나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로 진행하지는 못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100%를 생각했는데 이 4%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96%의 수치로도 저는 만족합니다. 올해는 100% 꼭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정말 어렵게만 느껴졌죠. 제가 5년 전에 처음 시작할 때도 명품 사업이라고 하면 일반인, 개인은 절대 꿈도 못 꿨던 비즈니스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명품 창업사관학교가 모든 걸 다 바꿨습니다. 하나의 새로운 수익화 수단으로 자리를 잡았죠. 구매대행, 위탁 판매, 유튜브, 릴스 수익화, 이런 모든 것들을 뛰어넘어서 이 명품을 사고 파는 비즈니스가 하나의 수익화 수단으로 자리 잡았다는 거에 너무나 기쁩니다. 왜 명품 사업이 이렇게 수익화 수단으로 자리 잡게 되었냐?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두 가지로 좁힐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판매가 너무나도 쉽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제품을 판매하려면 판매가 너무나 어려워요. 마케팅도 해야 되죠. 상세 페이지도 만들어야죠. 상품 기획도 해야 되죠. 후기도 쌓아야 되죠. 체험단도 해야 되죠. 이런 것들을 왜 하냐? 이 상품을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알려야 되니까 하는 거예요. 하지만 프라다 지갑 어때요? 이미 살 사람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 수요가 있다는 거죠. 이런 제품들을 내가 이탈리아에서 가져오는 형태만으로도 돈을 벌 수 있는 하나의 프로세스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장점은요, 경쟁이 치열하지가 않습니다. 요즘 투자, 부업 시장이 너무 활발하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공급받을 수 있는 도매 사이트들 해서 칫솔을 하나 수입해서 판매한다, 칫솔을 올려서 판매한다 라고 했을 때는 그 칫솔 하나에 판매자가 몇백 명씩 붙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상품을 판매하기가 너무나 경쟁이 치열해서 까다롭습니다. 반면에 명품은 버버리, 프라다, 구찌, 셀린느 이런 브랜드들 아무리 좋다고 해도 가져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진입장벽이 높다는 거죠. 이탈리아도 가야 되고 거래처에서 재고도 몇 억치나 사줘야 되고 이탈리아에서 한국 들어오는 물류도 다 세팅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것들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한국에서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판매자가 많이 없다는 거죠. 이것들을 가져올 수만 있으면 마진을 붙여서 잘 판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경쟁이 치열하지 않기 때문이죠. 대한민국 명품 판매 시장 약 30조의 시장이라고 합니다. 어마무시하죠. 그 중에 온라인으로 판매되는 것만 해도 약 8조의 시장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거대한 시장에 비하면 저희 150명의 파트너 대표님들과 함께하는 거 미안하지만 세 발의 피입니다. 이 거대한 8조 시장에 비하면 말이죠. 저는 더 큰 목표를 보고 있습니다. 이 8조 시장 지금까지 다 누가 했어요? 큰 유통사, 대기업들만 명품을 수입해서 판매하는 이득을 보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와 함께하는 150명의 파트너 대표님들과 함께 이 큰 유통사들, 대기업들을 조금씩 저희가 이기고 있습니다. 너무 놀랍지 않나요? 2026년에는 이 바잉 파워를 더 크게 만들어 볼 겁니다. 300명까지 파트너를 모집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 300명의 파트너를 모집하는데 저만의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명품 비즈니스로 한 획을 긋자라는 이 먼 길을 함께 달려가야 되는 파트너이기 때문에 꼭 대면을 하셔야 됩니다. 대면이 어렵다면 저랑 전화라도 꼭 해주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150명의 파트너분들이 전부 저와 대면 또는 전화를 통해서 진행을 했었고요. 그렇기에 더욱 끈끈하고 신뢰도 있는 파트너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2026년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수익 창출 수단인 명품 사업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신년 챌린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월 300만원 바로 수익 챌린지인데요. 지금까지 저희 150분의 파트너 대표님들과 함께 일을 하다 보니까 순수익 300만원에 도달했을 때 가장 큰 기쁨을 느꼈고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순수익 300만원을 위한 챌린지를 열려고 합니다. 이 300만원 달성이 어려워 보이지만 명품이라고 하면 가능합니다. 이 명품 사업으로 월 300만 원까지 수익을 올릴 수 있기 위한 모든 방법이 세팅되어 있고 저희가 다 지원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챌린지 혜택 간단합니다. 월 300만 원 순수익 달성할 시에는 저희가 클래스 비용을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당장 돈을 버는 것보다 이 바잉 파워를 키워서 아까 말씀드린 큰 대형 유통사를 이길 때까지는 다 지원해서 대표님들의 동기부여를 이끌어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만 할 수 있는 자신 있는 조건이 하나 있죠. 매출이 안 나오면 전액 환불 조건까지 가능합니다. 명품이기 때문에 가능하죠. 무조건 판매되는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전액 환불 조건을 만든 지 3개월 정도가 지났는데 아직 한 건도 환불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저희 공급력에 자신이 있다는 이야기겠죠. 명품창업사관학교 아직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제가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탈리아 부티크라고 하는 개념을 아시나요? 구찌, 프라다 등 명품 브랜드로부터 공식 라이센스를 받은 부티크라는 대형 편집샵이 있습니다. 이탈리아에 150개 정도 분포되어 있고요. 이런 대형 부티크들을 통해서 저희는 명품을 공급받는 유통사입니다. 약 100만 개 정도의 명품을 대표님들한테 단 한 건도 도매가로 공급이 가능하다는 게 저희 장점입니다. 어떻게 100만 개가 되냐면 구찌, 프라다, 버버리, 셀린느도 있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겐조, 스톤아일랜드, CP컴퍼니, 메종키친의 아미 이런 컨템포러리 브랜드 약 1000여 개의 브랜드를 이 부티크에서는 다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티크의 창고 데이터를 저희는 다 가져올 수 있는 계약 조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약 100만 개의 명품을 한 건도 도매가로 공급드릴 수 있는 이유입니다. 더 특별한 이유는 저희는 중간 마진을 붙이지 않습니다. 기존의 낡아빠진 도매 방식을 벗어나서 이 명품창업사관학교 파트너 대표님들을 위한 클래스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단 1%의 마진도 붙이지 않는 공급가를 대표님들한테 그대로 전달드릴 수 있고 저희의 수익수단은 멤버십 비용으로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대표님들이 판매에 있어서 최고의 조건을 저희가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국내 최저가로 상품을 공급받으실 수 있으니까 당연하겠죠. 또 저희는 2년 동안 파트너 대표님들을 위해서만 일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대표님들이 명품 사업을 시작하면서부터 사업자 등록증부터 구매 안전 서비스, 어떤 플랫폼에 입점해서 어떻게 판매하고 어떻게 마케팅을 하는지까지 전부 다 교육 서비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진행하는 모든 미션들을 따라오다 보면 자연스럽게 어느샌가 월 300만 원까지 도달되어 있을 겁니다. 사실 5년 전에는 제가 월 3억 명품 셀러였습니다. 그렇기에 누구보다 이 명품 사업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저희 노하우를 2년 동안 차곡차곡 눌러 담았으니 그대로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명품 창업사관학교를 잘 만들어 놨습니다. 완전히 검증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명품 사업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저희보다 나은 조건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시행착오를 완전히 줄이고 판매, 수익에만 집중할 수 있는 명품 사업 시스템. 저희 클래스 1년 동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월 순수익 300만 원 명품으로 어떻게 벌 수 있는지 노하우와 지금까지 만들어낸 시스템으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공급이죠. 최저의 공급가로 보답하겠습니다. 책임지고 서포트 할 테니 이 신년 명품 사업을 통해서 300만 원 벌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문의 남겨주세요. 그럼 곧 얼굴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